요 역망치 캔들 두 개에서 거래량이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. 따라서 이 캔들 위에서만 좀 관심을 갖고 음, 며칠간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월봉에서는 고점 부분이 상당히 저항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라인이고, 이렇게 박스권으로 쭉 흘러왔기 때문에 주봉을 보면은 이제 수렴이 일어나는 모이는 자리, 아마도 주봉에다가 볼린저 밴드를 넣게 되면은 이 부분에서 상당히 모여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 부분에서는 어느 쪽이든 좀 확산이 일어날 수 있다. 수렴에서 확산은 위로도 갈 수 있지만 아래로도 갈 수 있으니까 어, 이 라인 정해놓고 밑에서는 웬만하면은 매매를 하지 않고 위에서만 매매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박셀바이오. 자, 차트에서 보게 되면은 이 두 개의 캔들, 두 개의 역망치 캔들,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의 변화를, 변화를 줄 수 있는 이 두 개의 캔들을 기준으로 잡고 이 세 개의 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다면은 이 밑에서는 올라올 때 지켜주고 다음 위치 올라설 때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. 자, 이십일선 깨고 내려왔지만 이십일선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바로 치고 올라올 때 관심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. 그 다음 올렸다가 빠졌을 때, 자, 이 라인 지지, 이탈, 저항, 그 다음에 이제 돌파. 오일선 밑으로 빠진 주가 의미 있는 선상에서 하락이 멈추고 다시 한번 오일선 위로 올라타는 자리를 공략할 수 있다. 이 친구가 오일선 중심의 기준. 그렇다면은 이 밑으로 빠지지 않는다. 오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. 이 친구는 깔끔한 차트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, 자, 그래도 중요 위치를 타격하면서 올라갈 때 거래량의 변화를 주면서 힘의 중심, 그 다음에 수렴 위치, 여기서 아래로 갈 것인지 위로 갈 것인지, 쌍둥이 역망치의 중요한 선, 세 개의 선을 기준으로 잡고, 자, 여기서 저항에 걸리고 넘어갈 때 집중해서 나는 항상 이 위에서만 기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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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초.